너무 피곤하네. 너무 피곤해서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제가 요즘 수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입술에 포진까지 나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거든요. 요즘 피부 컨디션이 또 엄청 좋거든요. 그제도 수업하는 회원님이 화장품 뭐 쓰냐고 물어봐가지고 바이오던스 팩이랑 알려드렸어요. 예전에 진짜 좁쌀 여드름이 엄청 심했었거든요. 이제는 피부가 좁쌀 여드름은 다행히 안 나고 진정기에 접어든 것 같아요. 아, 이 선크림 여름이라서 바꿔봤는데 엄청 좋아요. 쿨링 수분 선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피부가 홍조가 조금 있거든요. 그리고 운동하면 피부 열이 엄청 올라와서 피부가 엄청 빨개지는데 이거 쓰니까 진정도 되는 것 같고 홍조 올라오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침에는 아홉 시 수업인데 여기서 센터까지 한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한 시간 반 전에 나가야 돼서 빠르게 준비를 해볼게요. 출근 화장은 이렇게 끝입니다. 제일 먼저 출근을 하거든요. 아침에 싸온 아침부터 먹습니다. 컨디션이 회복이 안 돼서 너무 힘드네. 오늘 아침에도 차 타고 오는데 멀미가 너무 나가지고 힘들더라고요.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해서 오늘의 아침은 토마토 다섯 개랑 요거트 그리고 초코맛 먹고 싶어가지고 사왔어요.
이사 오고 나서 이것저것 그냥 안 가리고 다 먹었더니 살이 진짜 조금씩 조금씩 붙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여름이 오고 하니까 좀 빼고 싶어서 식단을 시작했습니다. 달달한 게 땡겨가지고 조그마서 샀는데 괜찮네. 부산 센터는 채광이 엄청 잘 드는데 오늘은 날씨가 흐리네. 주세요. 하나도 없네. 다이어트 하느라 닭가슴살이랑 계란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조금 물려가지고 새로운 단백질을 먹어야겠어요. 오랜만에 병아리콩을 샀거든요. 병아리콩을 삶아줄 건데 병아리콩은 삶는 거는 그렇게 안 귀찮은데 얘를 물에 넣고 좀 불려야 돼요. 최소 여섯 시간을 물에 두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녁 수업 가기 전에 얘를 물에 담아놓고 가겠습니다. 이번에 귀찮아서 여섯 시간 동안 안 불리고 그냥 먹어봤거든요. 맛이 없더라고요. 세척 먼저. 한 세 번 정도 씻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담아놓고 저녁 수업을 갔다 오겠습니다. 수업하고 집에 오니까 콩이 이렇게 불었어요. 이제 끓을 때까지 끓여주면 됩니다. 음, 안 찍혔네. 고소한 냄새 너무 좋아. 단백질이어가지고 단백질도 채울 수 있고 영양소도 좋고 너무 좋아요. 삶아뒀던 병아리콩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간식으로 음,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요. 음, 오늘 쉬는 날이라 완전 초초초 생활. <laughs> 화장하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원래 화장하고 찍으려고 했는데 음, 화장하기가 너무 싫네요. 이렇게 좀 가려야겠다. 병아리콩을 삶아놓으면 음식으로 곁들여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간식으로 너무 배고플 때 한두 개씩 주워 먹어요. 탄수화물이랑 섞인 단백질이라서 많이 먹으면 살찌거든요. 적당히 배 고픔을 조금 가실 정도만 먹어줘요.
아, 그리고 추천하고 싶은 게 있는데 다이어트 하면서 쿠팡에서 시킨 미소장국이거든요. 이게 저염도 있고 그냥 저염 아닌 것도 있는데 저는 이제 저염을 시켜봤어요. 이렇게 장이랑 들어가 있는데 접시에다가 지금 제가 먹으려고 여기에다가 담아놨거든요. 이거 하나랑 이렇게 한 봉이랑 넣고 그냥 뜨거운 물만 백육십 밀리리터 부어주면 진짜 간단한 장국이 돼서 다이어트 할 때 국으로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처음에 이게 왔을 때 저는 <laughs> 이거를 못 본 거예요. 이 건더기만 넣고 <laughs> 물을 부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맛이 밍밍하고 심심하지 이렇게 원래 맹물인가 했는데 제가 이게 들어있는 걸 못 봤더라고요. 이거를 넣고 먹었더니 맛있었어요. 비주얼이 좀 그런데 미소장국 완성. 오늘 저녁은 스프링롤이랑 미소장국이랑 먹겠습니다. 압박 스타킹을 신어줄게요. 오늘 안 쉬고 오전을 내 타임을 연강을 했더니 배가 너무 고파서 빨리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원래는 요즘 여기 센터 다니고 나서는 여기에 건식 반신욕기가 있거든요. 시간 날 때 월수금으로 이거 한 이십 분씩, 십 분에서 이십 분씩 해주고 있었는데 오늘은 수업이 너무 많아서 반신욕기는 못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정리하고 퇴근합니다. 정리하고 퇴근. 일 끝나고 풀리오는 필수로 해줍니다. 일 번 모드로 강도 일로 온열은 삼 단계로 하고요. 진짜 많이 뭉치고 뻐근한 날에는 풀리오 두 번씩 해줘요. 풀리오가 생각보다 효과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하고 나서 종아리가 얇아지는 게 눈에 보여가지고 필수로 꼭 해주고 있습니다. L자다리랑 풀리오를 같이 해줘요. 이렇게 발목도 종아리도 같이 풀어주고.
다리 붓기에는 제가 진짜 다 해봤거든요. 족욕도 해보고 스트레칭도 당연히. 족욕은 물 받기도 너무 귀찮고 자주자주 쉽게 하기가 힘들어서 너무 힘든 날에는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종아리 붓기에는 자주자주 해주는 게 좋아서 저는 다 해봤을 때 효과가 제일 좋았던 게 일단은 압박스타킹. 압박스타킹이 진짜 최고예요. 일단 압박스타킹을 신고 수업을 하면 다리가 엄청 붓는 거를 막아주고, 그리고 집에 와서 풀리오를 해주면 그래도 요즘 조금 덜 붓는 것 같아요. 완전히 안 부을 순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관리를 조금이나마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살이 찌는 게 아닌데도 다리 붓기 때문에 다리가 굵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운동 강사 선생님들 보면 연차가 오래된 쌤들은 살이 찐 게 아닌데도 다리가 이렇게 종아리도 그렇고 굵은 쌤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직업병처럼 오래 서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붓기가 내 다리 굵기가 되더라고요. 압박스타킹 이거 산 거는 이거보다 훨씬 더 많거든요. 압박스타킹을 진짜 추천하는 이유가 일단은 최대한 다리를 덜 붓게 하는 게 좋은데 압박스타킹을 신고 일을 하면 확실히 다리가 덜 붓는 게 도움이 돼요. 다리가 이미 땡땡 부어버린 상태에서 마사지를 해서 푸는 거랑 다리가 좀 덜 부은 상태에서 마사지를 풀고 휴식을 하는 거랑 크게 차이가 있거든요. 최대한 요즘은 수업을 세 타임 이상 한다 그러면 웬만해서는 압박스타킹 신고 수업을 해요. 제가 수업할 때 제일 많이 신는 거는 이 발가락, 발까지 잡아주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이 발 없는 걸로 신고 했었는데 오래 서 있다 보니까 발바닥이 또 엄청 뻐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발까지 감싸주는 걸 신으면 특히 아침에 신고 수업했을 때 확실히 발의 피로도도 훨씬 덜하고 발도 덜 부어요. 저는 그 인스타에서 지안핏이라고 해서 다 보고 구매를 했는데 어, 다 지금 그 제품이거든요. 원래는 유명한 거 뭐 있지? 밸런스핏인가? 그것도 써보고 다 해봤는데 이 지안핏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다 지안핏 거입니다. 확실히 엄청 쫀쫀해요, 재질이. 이 늘어나는 것도 엄청 쫀쫀하고 저의 압박스타킹 진짜 일하면서 완전 필수예요.
그래서 그날 그날 뭐 레깅스 색깔이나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들고 나가서 신고 나갑니다. 저처럼 계속 오래 서서 일하시거나 다리가 많이 붓는 분들은 압박스타킹 진짜 꼭 한번 신어보세요. 아, 근데 이게 붓고 나서 신으면 의미가 없어요. 붓기 전에 신어줘야지 효과가 진짜 좋은 거거든요. 제가 보니까 압박스타킹을 아침에 신는 게 제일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어나자마자 준비할 때 바로 그냥 신어줘요.